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하여 기도하라. 시편 122편 6절 말씀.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아멘. 신명기 1장 1절에서 8절 말씀. 이는 모세가 요단 저편 숩 맞은편의 아라바 광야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호렙산에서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기까지 11하루 길이었더라. 제40년 11월 그달 초 1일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고하였으니, 때는 모세가 헤스본에 거하는 아모리 왕 시혼을 쳐 죽이고 에드레이에서 아스다롯에 거하는 바산 왕 옥을 쳐 죽인 후라. 모세가 요단 저편 모압 땅에서 이 율법 설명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호렙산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 산에 거한 지 오래니 방향을 돌려 진행하여 아모리 족속의 산지로 가고 그 근지 곳곳으로 가고 아라바와 산지와 평지와 남방과 해변과 가나안 족속의 땅과 레바논과 큰 강 유브라데까지 가라 하셨나니, 여호와께서 너희의 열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사 그들과 그 후손에게 주리라 하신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들어가서 얻을지니라. 아멘. 감사와 찬양. 요단 맞은편 아라바 광야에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명령을 모세를 통해 다 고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그 땅을 이스라엘이 얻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지난 2000년 동안 그 땅을 떠나 열방에 흩어져 살아왔으나 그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이스라엘을 회복하게 하시는 신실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 제목 1번 전쟁 중인 이스라엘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전쟁이 22개월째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군은 하마스 테러 조직의 무기 밀수 핵심 인물인 무함마드 알 아모드를 제거했습니다. 카츠 국방부 장관은 하마스가 인질들을 곧 석방하지 않으면 지옥문이 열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해외에 있는 하마스 고위 간부들은 고급 호텔에서 축하 행사를 벌리며 인질 석방을 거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많은 양보에도 불구하고 하마스 테러 조직이 가자지구 휴전에 대한 의지가 없다고 판단하여 미국 특사가 도하에서 철수했습니다. 미국 특사는 인질들의 송환을 위한 다른 방안을 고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마스 테러 조직의 협상 거부로 인해 인질 협상이 결렬되었습니다. 지하 땅굴에서 고통받고 있는 인질들에게 주님의 소망을 주시고 인질들이 모두 풀려나고 가자지구와 하마스에서 벗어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작전 중인 이스라엘 군을 지켜 보호해 주시고 희생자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게 하시옵소서. 이스라엘 군은 가자지구에 대한 공격을 계속하고 있는 가운데 라파에서는 하마스의 대적 세력과 가자지구 주민들이 일어나 휴전에 대한 강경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하마스 지도부를 향해 전쟁을 종식하라고 요구하는 목소리를 높이며 시위하고 있습니다. 카츠 국방부 장관은 레바논, 시리아, 유대, 사마리아, 이란 등의 전선에서는 완승을 거두었지만 가자지구와 예멘은 여전히 이스라엘이 직면한 전선으로 남아있으며 강력한 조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시리아 자국 내 소수민족을 상대로 잔혹 행위를 저질렀음에도 모든 세계가 눈을 감고 있지만 이스라엘 군은 부상당한 시리아인들을 이동식 의료시설로 옮겨 치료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의 중재로 드루즈족과 관련된 안보 및 민간 부분 상황 지원에 관하여 이스라엘과 시리아가 합의했다고 시리아 인권센터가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드루즈족 지역에 있던 모든 시리아군과 다른 종족들이 모두 철수한다고 합니다. 이스라엘의 도움으로 살아남은 드루즈족들이 안전하게 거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이들이 이스라엘 하나님을 믿게 하시며 드루즈족의 안전까지도 지키는 이스라엘 군인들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시옵소서. IDF는 사마리아 유대 지역에서 철벽 작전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군이 이 지역의 테러리스트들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얻어 치밀한 작전을 수행함으로 테러의 근원을 완전히 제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지역이 다윗 왕 때처럼 이스라엘 통치하에 온전히 회복되게 하시옵소서. 네타냐후 수상에게 지혜와 명철과 담대한 믿음을 부어주시고 난국을 극복하고 승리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미망인들과 전사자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부상을 당해 치료 중인 1만 5천 명이 넘는 상위 군인들을 치료해 주시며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온 이스라엘 백성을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네타냐후 수상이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협의한 계획이 성공적으로 추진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계획의 첫 단계는 인질 협상이며 다음 단계는 하마스 지도부의 추방을 조건으로 면책 특권이 보장되고 가자지구의 무장 해제와 하마스의 완전한 해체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이 합의가 성공한다면 트럼프 대통령과 함께 사우디아라비아, 시리아, 인도네시아, 모리타니 이슬람 공화국을 포함한 여러 국가들과의 관계 정상화를 위한 협정을 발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과 미국의 공격을 받은 이란의 상황이 매우 심각하다고 합니다. 이란 국민들은 물 부족과 전기 부족으로 큰 고통을 겪고 있으며 시민들 사이에서는 이란 정부 지도자들에 대한 심한 반감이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심각한 물 부족 사태는 이란 시민들이 반란을 일으킬 수 있는 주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란은 뉴욕에서 열린 브리핑에서 향후 2, 3주 안에 IAEA 기술 대표단의 방문을 승인하겠다고 밝혔지만 최근 공격으로 피해를 입은 핵시설은 방문 대상에서 제외한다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을 없애려고 모의하는 어리석고 악한 자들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할 수 없음을 깨닫게 하시어 이란의 핵무기 시설이 스스로 붕괴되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이란의 종교적인 정치가 붕괴되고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성립되어 종교의 자유도 허락되는 국가가 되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가자지구 전쟁이 계속되는 중에 지난 6월 한 달 동안 20명의 이스라엘 군인들이 전사했으며 전사자들의 평균 연령은 19세입니다. 비통에 잠긴 전사자와 사망자 가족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군과 시민들 철갑으로 병풍을 두르듯이 지켜 보호하여 주셔서 더 이상의 사상자가 나오지 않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군의 전투 병력이 현재 1만여 명이 부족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초정통파 유태인들의 징집 문제가 해결되어 9만여 명의 초정통파 유태인들이 징집에 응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부족한 병력 문제가 해결되고 이스라엘 군대가 거룩한 군대로 거듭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2번 이스라엘의 경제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럽 항공안전청은 이스라엘에 대한 모든 비행 제한을 해제했으며 국제항공사들이 텔아비브 공항으로 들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미국은 이스라엘 여행 경보를 3단계로 완화하였고 영국은 완전히 해제했습니다.
우리나라 대한항공도 취항하여 이스라엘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되게 하시옵소서. 열방의 많은 교회들의 성지순례를 위한 이스라엘 방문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미국과 유럽과의 경제 교류도 더욱 활발하게 일어나 이스라엘에서 일반인들의 생활이 정상적으로 회복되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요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가자지구 하마스의 세력이 완전히 붕괴되고 인질 석방이 신속하게 이루어질지어다. 이스라엘을 찌른 하마스와 헤즈볼라는 이스라엘 땅과 중동에서 온전히 소멸될지어다. 핵개발과 미사일 제조를 다시 추진하려고 하는 이란의 악한 계획은 온전히 무산될지어다. Jerusalem을 나누고 그 땅에 두 국가를 세우려는 악한 세력은 스스로 분열하여 붕괴될지어다.